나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나를 원하시는 분, 나와 같이 있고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는 분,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아멘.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아멘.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무궁 그의 성실 날마다 그의 사랑 사랑 끝이 그의 생각 셀 수 없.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들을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실수가 더 복잡하게 만들 때도 있지요. 그러나 그것이 최종 결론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전화위복이 되어서 더 좋은 결과를 낳게 되어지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중요한 업무에 있어서 실수를 저질렀는데 어찌할 바를 몰라 허둥대다가 다급하게 상사에게 연락하여 조치를 부탁하게 됩니다. 비록 상사에게 큰 꾸지람을 들었지만 상사의 경험과 노하우로 인하여 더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일상에서도 이런 것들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실수를 통하여 더 나은 방법들을 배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의 실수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게 되는 때도 있지만 하나님으로 인해 도리어 선한 일들로 바뀌어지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선용하시는 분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9장 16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오늘 본문인 여호수아 9장 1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아 언약을 맺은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제 나눈 묵상 말씀을 생각해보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기브온 족속들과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큰 실수를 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과연 어떤 일이었을까요? 16절 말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아멘. 그들은 기브온 족속들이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는 족속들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결정함으로 말미암아 기브온 족속들에게 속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점령해 가는 과정에 기브온 족속들이 자기들 주변에 사는 족속들임을 사흘 만에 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로 자각 없이 행동하였다가 후에 그것이 큰 잘못된 행동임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이럴 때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만약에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어떻게 행동하고 싶으십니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온전하지 못한 자라 실수할 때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그러할 때에 어떻게 대처하는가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결정한 여호수아와 족장들은 이러할 때에 어떤 행동을 취하였을까요? 18절 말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아멘. 어찌되었던 자신들이 선택하고 맺은 언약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의 거짓말이 드러났습니다. 그들의 속임수에 의해 맺어진 조약이긴 하나 그것을 지켜야 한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때로 실수하게 될 때에 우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애쓰고 있습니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 거민의 땅을 점령하지 못하고 그들을 나무를 패며 물 깃는 자로 삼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때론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결정을 하게 될지라도 그 선택을 원망하거나 탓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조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고 그 뜻대로 감당하기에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는 기브온 거민들에게 왜 그렇게 행동하였는지를 묻습니다. 이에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행하실 것을 다 믿고 그리 행하였다고 답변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그 일들 가운데 자신들의 목숨을 잃게 될까 두려워하여 그리하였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들이 가진 두려움은 참 신비로운 고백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그 일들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고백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기브온 거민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27절 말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속임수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서 선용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패와 잘못도 사용하셔서 자신의 뜻을 이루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백성들에게 속게 된 이유와 그 언약의 내용에 대한 내용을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실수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때로 실수나 실패로 말미암아 낙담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선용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까요? 바라기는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가 실수와 실패를 하는 연약한 인생임을 겸손히 인정하고 그 모든 것 안에서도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섣부른 모습으로 맺은 그 조약은 너무나 큰 실수인 것이 분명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선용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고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마구잡이로 행동하였으나 그 안에서조차, 그 실수로 맺은 조약에서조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감당하기 위하여 애써야 하는 자들이 우리 자신임을 깨닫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지금의 삶에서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로 돌아갈 수도 없고 되돌릴 수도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양대로 살아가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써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